너무 정보들이 많죠. 정보들이 많다 보니까 어떤 정보가 나한테 적합한지를 판단하는, 어떻게 보면 부모 입장에서는 그런 판단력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널려져 있는 모든 음식을 다 먹는 뷔페도 좋지만 그 뷔페 속에서 정말 내 몸에 어울리는, 내 아이에게 어울리고 내 건강 상태에 도움이 될 수 있는, 꼭 칼로리 계산을 하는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런 식자재들과 그런 구성을 갖춰나가는 노력들, 그러려면 부모님들도 공부를 하셔야 될 거예요. 단순히 세상에 펼쳐져 있는 다양한 그런 이야기들만을 섭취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한번 아이들하고도 대화 속에서 나눠보고 아이들은 어떻게 갖고 있는지 느낌들도 받게 되고, 실은 부모 교육에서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모는 있는데 부가 빠져 계신 부분이 많아요. 물론 요즘 와가지고는 아버지의 역할들이 좀 많이 부각되고 있긴 합니다만 아직도 현실적으로 사회적으로 그런 측면에선 아버지 교육에 대한 관심도 좀 확대될 필요가 있고, 더욱더 또한 부모 자녀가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들도 많이 가질 필요가 있고, 그러다 보면 아마 부모님들이 막 답답한 부분도 많을 거예요. 왜 내가 이 아이한테 좀 더 해줄 수 있는데 이 아이는 왜 못 해줄까? 그럴 때일수록 또 기다리는 그런 인내력도 필요할 것 같고요. 부모 노릇하기 쉽지는 않을 테지만 아무튼 열심히 잘해주시기 기대하겠습니다.